Kiss for you.
네, 안녕하세요. 적폐입니다. 네, 언노운 워드님 아이디로 그웬풀 1tier를 리뷰 영상을 찍었죠. 그 아이디로 1tier를 써봤기 때문에 저는 바로 2tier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그래서 바로 그웬풀 2tier 리뷰 영상이에요. 자, 먼저 제가 그웬풀이 지금 뽑아만 놨습니다. 지금 1성이고요. 자, 2tier 고급 승급권이 있기 때문에 일단 진급권으로 6성을 바로 만들게요. 자, 6성을 만듭니다. 자, 참고로 이렇게 6성을 만들었으면은 저한테는 고급 승급권이 있어요. 고급 승급권이 있기 때문에 한 방에 바로 승급할 수 있습니다. 고급 승급권이 있으시면은 mastery도 안 하셔도 되고 레벨도 안 올리셔도 되고 장비 강화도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 상태로 바로 영웅 승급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이게 바로 티어2 고급 승급권이에요. mastery도 안 하셔도 되고 장비 강화도 안 해도 되고 레벨도 안 올리셔도 되는, 그러니까 일반 승급권이 아닌 고급 승급권이에요. 참고로 이거는 현질을 하셔야 돼요. 88,000원 주고 저도 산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그웬풀 바로 2tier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2tier예요. 기대되죠? 자, 2tier passive 한번 읽고 갈까요? 공격 시 50% 확률로 스킬 피해량의 52% 상승, 추가 피해량의 40% 상승, 5초 동안. 이게 터지던가 아니면 100% 확률로 슈퍼 아머, 모든 피해 면역 효과 관통 5초가 터지거나 둘 중 하나가 터지는 거예요. 이제 타노스랑 비슷하죠. 타노스 같은 경우에는 회복이 되던가 아니면 모든 피해 면역 4초던가. 이제 그웬풀도 그거랑 비슷한 형태의 스킬로 나왔고요. 그웬풀 2tier는 제가 왜 갔냐면 뭔가 캐릭터도 재밌고 매생이 캐릭터기도 하고 이제 나쁘지 않아 보여서 제가 2tier를 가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자, 그럼 이것도 연합에 자랑을 해주고, 자, 뭐 도전과제 보상이 들어왔네요. 50 달성, 60 달성, 수정 60개 받았고 2tier 만들어서 20만원 받았네요. 자, 20만원 받고, 제가 그리고 이제 만들었으면은 장비 옵션을 바꿔야겠죠. 그럼 장비 옵션을 먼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장비 옵션을 다 바꿨고요. 그럼 한 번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1번 장비 모든 공격력, 그리고 2번 장비 모든 방어력, 그리고 3번 장비 생명력, 그리고 4번 장비 방어 무시율로 맞췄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그웬풀을 위해서 제가 가장 아끼고 아끼던 인생 특수 장비를 하나 주려고 하는데요. 이제 그웬풀 패시브에 회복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생존율을 높이려고 당연히 회복률 특수 장비를 끼고요. 이제 밑에 옵션은 생명력 상승 22.2%, 그리고 발동 옵션은 HP가 50% 이하일 때 최대 생명력의 20% 회복, 이 특수 장비를 그웬풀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특수 장비 중에서 가장 좋고요. 아마 이걸 끼면은 좀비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특수 장비도 껴줬고 스킬은 아무것도 올리지 않으려고 했는데, 자, 이 육성 스킬만 마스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주력 딜 스킬이기 때문에 이것만 마스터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육성 스킬만 마스터를 해줬고요. 자, 그리고 이소 세트도 제가 안 맞춰놨기 때문에 이것도 매의 눈으로 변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매의 눈을 띄웠네요. 한 100만원 정도 썼네요. 생각보다 빨리 띄워가지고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매의 눈을 띄웠기 때문에 바로 돌덩이를 껴줄게요. 자, 물리 캐릭터니까 물리 공격력, 여기는 모든 공격력. 자, 각성돌도 꺼림끼 없이 다 껴줄게요. 노란색, 그리고 주황색, 그리고 혼돈의 이소 2개. 자, 과감하게 육각성 이소 하나 껴주겠습니다. 하나는 물리공격력이랑 회피율. 자, 이렇게 해서 세트 효과는, 자, 스킬 재사용 시간 8.1% 감소에 회피율 8.1%. 제가 최종적으로는 회피율이랑 스킬 재사용 시간 감소 때문에 매의 눈을 사용하는 거고요. 이제 그웬풀 같은 경우에는 공격 속도보다는 스킬 재사용 시간 감소 줄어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저는 매의 눈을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분노한 헐크엠이나 오버드라이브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소도 껴줬고 장비 옵션도 다 바꿨고 스킬 레벨도 올렸으니까 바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죠. 그러면은 자, 먼저 자동 사냥부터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10-8 출발. 이게 스피드 캐릭터인데도 굉장히 빠를 거예요. 그웬풀 되게 좋은 캐릭터예요.
자동 전투가 꺼져 있네. 자, 역시 2tier 만드니까 시원시원하네요. 데미지도 세고 빠르게 가기도 하고. 오, 좋아 좋아 좋아. 선물 상자도 쾅쾅 터트리고. 이제 그웬풀의 매력이라면은 육성 스킬이 무적이라는 점이랑 걸어다니는 모션이 되게 사뿐사뿐 걸어다닌다는 거, 그리고 굉장히 귀엽습니다. 핑크색이라 되게 귀여워요. 거기다가 매생이 캐릭터인데 무과금 유저도 키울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에요. 특수임무에서 난입으로 키울 수 있는 거 아시죠? 이제 그웬풀이 난입을 하기 때문에 이제 무과금 유저분들도 키우실 수 있습니다. 카니지나 하이페리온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생체 데이터를 사지 않으시면은 절대 못 키우는데 그웬풀은 키울 수 있어요. 와, 체력이 엄청 안 다네. 어우, 특수장비를 좋은 걸 껴서 그런지 아주 날라다니네요. 어디 보자. 1분 1초? 내 건 좀 느린 것 같은데? <laughs> 자, 1분 1초로 이렇게 깼고요. 그래도 50초 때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뭔가 아쉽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빌런 시즈 어려움도 한번 써볼까요? 마침 엘사 블러드스톤이 여기 리더로 있네요. 보너스. 그럼 엘사 블러드스톤의 그웬풀, 그리고 버프용 캐릭터인 워울프 하나 들고 가겠습니다. 데미지를 조금이라도 늘리기 위해서. 자, 이렇게 출발. 엄청 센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2tier 그웬풀입니다. 2tier 그웬풀. 자, 먼저 워울프로 태그 버프 쓰고, 자, 그웬풀 6성 스킬, 그리고 5성 스킬. 와우, 한 30만 깐 것 같은데요? 엄청 세지 않나요? 선물 상자 터질 때 데미지 아주 작살 나네요. 그래도 역시 2tier는 2tier네요. 2tier의 매생이 캐릭터라 그런지 밥값은 합니다. 자, 26초 만에 잡았어요. 물론 워울프 버프빨이 있긴 한데 그래도 되게 쉽게 잡지 않았나요? 26초 만에. 약한 데미지를 2tier를 만들면은 메꿀 수가 있어요. 1tier일 땐 조금 약할 수 있어. 조금 약할 수 있는데 2tier 만들면은 그런 단점들이 좀 사라집니다. 자, 그리고 대망의 월드보스 한번 잡아볼게요. 조합은 똑같이 가겠습니다. 엘사 블러드스톤, 그리고 그웬풀 2tier, 그리고 또 버프용으로 늑대 하나 데리고 갈게요. 늑대, 워울프. 물리공격력 올라가는 애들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자, 샤론 로저스를 넣어줘야겠죠. 슈퍼빌런 타입에게 주는 피해량 10% 상승. 출발.
1분 컷 가능하겠죠? 1분 안에 잡을 수 있겠지? 그래도 2tier인데 못 잡으면 창피한데. <laughs> 자, 또 월프 태그 버프 걸고 그웬풀 태그. 아, 육성 스킬 캔슬 됐어요. 어째 불안한데? 자, 육성 스킬 쓰고 5성 스킬. 어이구야, 2페이지 넘어갔네요. 5성 스킬 맞추지도 못했어. 협력 스킬을 써야지. 자, 육성 스킬 쓰고 5성 스킬. 아, 이거 1분 컷 못할 필인데. 자, 육성 스킬 쓰고. 와, 체력 한 방에 엄청 많이 찼죠? 특수장비 효과입니다. 거의 뭐 50% 이하로 떨어지니까 풀피가 되네요. 진짜 좋은 특수장비 끼니까 캐릭터가 더 급이 좋아진 것 같아. 솔직히 특수장비 빨도 조금 있네요. <laughs> 안돼, 1분 컷 해야 돼. 더 그만 발악해. 안돼, 8초 남았다. 육성 스킬 쓰고 5성 스킬. 어이구야, 땅바닥으로 숨어버렸네. 쳇. <laughs> 아쉽게 1분 컷은 못했네요. 땅바닥으로 숨어버렸어. 에보니모는 이래서 싫어. 그래도 뭐 컨트롤 안하고 되게 편하게 잡았네요. 이제 체력이 계속 회복이 되니까 좀 여유롭습니다. 1분 15초 걸렸습니다. 1분 15초. 버프는 처음에 딱 한 번 썼고요. 그냥 월드보스 잡을 때는 육성 스킬이 무적이니까 육성 스킬 쓰고, 그리고 5성 스킬 간간히 써주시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 확실히 2tier 만드니까 확실히 더 쉬워요. 더 쉽습니다. 자, 우리 협동플레이 딜량도 봐야겠죠? 자, 협동플레이 어딨어? 2tier라 좀, 그렇죠. 테두리가 다르죠. 출발. 또 로딩이 엄청 길어지네. 협동플레이는 다시 한번 패치했으면 좋겠다. 이게 외국인들이랑 매칭되면은 되게 로딩이 길어져요. 좋아, 좋아. 자, 마찬가지로 육성, 5성, 그리고 2성. 2성 스킬도 생각보다 세더라고요. 조금 길어서 답답하긴 한데. 어이구야, 15초 걸렸네.
과연 데미지는 15초에 61만 3천? 뭔가 특수장비를, 되갑기 특수장비를 안 껴서 그런지 몰라도 2tier 치고는 약한 건가 센 건가? <laughs> 감이 잘 안 오네요. 그래도 뭐 약하진 않죠? 15초 만에 잡았으니까. 타임라인 배틀에서도 한번 써봐야겠죠? 2tier니까. 2tier니까 타노스한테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타노스 잡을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 자, 얘는 물리공격력이 리더가 하나 필요해서 물리공격력 리더 엘사 블러드스톤을 넣고요. 그리고 그웬풀 2tier, 혹시 모르니까 그리고 타노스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엘사 블러드스톤 어디 갔어? 아이고야, 자꾸 이상한 거 클릭되네요. 자, 조합은 이렇게 엘사 블러드스톤, 그웬풀, 타노스. 좀 강력한 상대랑 싸우도록 할게요. 타노스야 나와라. 타노스를 한번 잡아보고 싶어요. 나왔네요. 타노스, 블랙드워프, 에보니모. 조합이 엄청 까다로운데 좀 불안하지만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나도 기대돼. 자동전투 풀고, 예, 죽지마 죽지마. 자, 그웬풀 태그하고, 도망쳐야겠네요. 육성 스킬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 자, 5성 스킬로 겨우 버텼어요. 무적 특수장비 꼈네. 아, 위험해서 태그했습니다. <laughs> 이거는 못 잡을 것 같아요. 타노스는 너무 숨어버리는 스킬이 많아버리니까 잡기가 너무 힘드네. 확실히 태생 2tier는 세요. 태생 2tier는 확실히 세. 승급 2tier랑은 질이 다르네요. 마지막 자존심이다. 에보니모라도 잡자. 어우, 체력이 꽉 찼네. 특수장비 때문에. 그만 쫓아다녀. 아파. 자, 먼저 어우, 뭐 해보지도 못했어요. <laughs> 자꾸 에보니모가 땅바닥으로 숨어버리니까 뭐 제가 스킬 쓸 타이밍을 안 주네요. 뭐 이런 식으로 육성 스킬 쓰고 5성 스킬 계속 쓰니까 에보니모 뭐 잡을 타이밍이 안 나오네요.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하네요. 치사하게. 그만 숨어, 그만 숨어. 어우, 에보니모 부담되는 캐릭터야. 확실히 대전 쪽에서는 에보니모가 확실히 좋네요. 계속 뭐 땅바닥으로 숨어버리고 이러니까 잡을 틈이 안 나요. 그럼 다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도전해야겠어. 타이밍만 잘 맞추면은 타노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조금 더 센 상대. 그냥 이분이랑 할게요. 샤론 로저스 2tier, 타노스, 그리고 프록시마. 그웬풀 2tier 한번 제대로 한번 써보자. 어우, 아프다. 자, 이제 태그하고, 태그하기 전에 죽어버렸네. 아, 이게 또 무적 타이밍 있으니까 때릴 타이밍이 안 나네요. 또 육성 스킬 꽝. 이게 좋아요. 이 선물 상자가. 선물 상자 진짜 좋아. 아, 타노스 자꾸 이거 하늘로 숨어버리니까 때릴래야 때릴 수가 없어요. 타이밍이 안 나와요. 5성 스킬 그리고 6성 스킬. 그래도 진짜 그 한 번에 틈만 찾으면은 타노스도 잡히긴 잡힙니다. 이 2tier 되면은 데미지가 세지기 때문에. 어우, 그럼 자동으로 한번 돌려볼까요? 제가 이번 계속 막 직접 손으로만 컨트롤 했는데 자동으로도 과연 타노스가 잡히는지. 왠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동으로도. 이분이랑 해볼게요. 타노스, 콜버스 글레이브, 프록시마 미드나이트. 그웬풀 2tier가 생각보다 타임라인 배틀에서는 활약을 하더라고요. 월드보스도 생각보다 잘 잡고. 어이구야, 자동전투 못 눌렀더니 한 방에 죽어버렸네. 자, 자동전투 눌렀습니다. <laughs> 자동전투 하면은 타노스는 못 이기네요. 타노스는. <laughs> 그냥 타노스는 육성 스킬 써버리면은 뭐 제가 이길 수 있는 그게 안 되네요. 하늘로 숨어버리니까 잡을래야 잡을 수가 없어요. <laughs> 역시 타노스는 타노스야. 타노스 못 이겨요. 손으로 해야지 겨우 이기네. 손으로 해야지. 아쉽다. 왠지 그웬풀로 잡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자, 그럼 이렇게 그웬풀 2tier까지, 그웬풀 2tier로 타임라인 배틀까지 해봤고요. 이제 그웬풀은 1tier로 쓰면은 조금 아쉬운 감이 있는데 2tier로 가면은 그래도 1tier의 단점인 그 데미지가 약한 게 어느 정도 메꿔지긴 합니다. 그리고 그웬풀 2tier에는 그 모든 피해 면역을 관통하는 스킬이 하나 있어요. 바로 2tier passive죠. 이 모든 피해 면역을 관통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는 위칸과 그웬풀 2tier밖에 없습니다. 현재는 지금 그 두 개밖에 없고요. 그러니까 뭐 2tier 가면은 나쁘지 않은 캐릭터임은 확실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그웬풀 2tier 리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